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노력하는 오케어 티비입니다. 다사다난한 이십삼 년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이십사 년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작년 한 해 자산시장이 대체적으로 어려웠습니다. 미국의 급격한 금리 인상 및 인플레이션, 러우 전쟁, 미중 무역 분쟁 등 악재가 많았기 때문입니다. 이로 인해 우리 가계의 자산이 어느 정도 변동이 있었고, 사람들이 현재 관심을 가지는 자산을 알아보고 미래를 대비하는 것은 의미 있는 일입니다. 오십, 육십 대 평균 자산은 일 년 전보다 얼마나 달라졌을까? 영상을 시청 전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성원이 큰 힘이 됩니다. 올해 삼월 우리나라의 가구별 평균 자산은 오억 이천칠백이십칠만 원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일 년 전과 비교해 삼 점 칠 퍼센트 감소한 수준입니다. 반면 가구당 부채는 평균 구천백팔십육만 원으로 같은 기간 영 점 이 퍼센트 늘었습니다. 한국은행이 칠 일 발표한 이천이십삼 년 가계 금융복지조사 결과에 따르면 삼월 말 기준 가구당 평균 자산은 오억 이천칠백이십칠만 원으로 전년 오억 사천칠백칠십이만 원 대비 삼 점 칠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자산은 저축과 같은 금융자산과 부동산과 같은 실물자산으로 구성됩니다. 금융자산은 일억 이천오백팔십칠만 원으로 전년 대비 삼 점 팔 퍼센트 늘었지만 주택가격 등 실물자산이 사억 백사십만 원으로 같은 기간 오 점 구 퍼센트 줄며 감소했습니다. 부채는 가구당 평균 구천백팔십육만 원으로 전년 구천백칠십만 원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부채를 구성하는 금융부채는 육천육백구십사만 원으로 일 년 전과 비교해 일 점 육 퍼센트 줄었지만 임대보증금이 이천사백구십이만 원으로 같은 기간 오 점 삼 퍼센트 늘었습니다. 부동산이 자산 부채의 칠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하고 있는 우리나라 특성상 부동산 가격 하락하자 자산이 감소하고 부동산 보증금이 오르자 부채가 늘었다는 설명입니다. 이로 인해 가구의 자산에서 부채를 뺀 평균 순자산은 사억 삼천오백사십만 원으로 전년 사억 오천육백이만 원 대비 사 점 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보유액별로 살펴보면 삼억 원 미만의 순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가구가 가장 많았습니다. 일억 원 미만 가구는 이십구 점 육 퍼센트, 일억에서 이억 미만 가구는 십오 점 오 퍼센트, 이억에서 삼억 미만 가구는 십이 점 사 퍼센트, 삼억 원 미만 가구는 총 전체 가구의 오십칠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. 십억 원 이상인 가구는 십 점 삼 퍼센트, 십 가구 중 일 가구가 십억 원 이상의 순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연령별로는 오십 대가 사억 구천칠백삼십칠만 원으로 가장 많았고 육십 대 사억 팔천육백삼십만 원나 사십 대 사억 삼천오백구십만 원 이하 이억 삼천육백칠십팔만 원이 뒤를 이었습니다. 순자산은 육십 대를 제외하고 모든 연령대에서 감소했습니다. 가장 많이 감소한 연령대는 삼십 대 이하로 구 점 사 퍼센트 줄었습니다. 연령대별 자산을 살펴보면 생애주기 소득과 일치합니다. 생산 가능 연령대인 이백삼십 대부터 소득이 발생하기 시작하여 오십 대 정점을 찍고 감소하며 이후 육십 대부터는 지출이 소득을 넘어서는 것을 의미합니다. 따라서 오십 대까지 소득을 꾸준히 축적하여 육십 대 은퇴 이후 삶을 준비하고 설계해야 할 것입니다. 종사직종은 자영업자 가구가 오억 사천삼백삼십오만 원으로 가장 많고 상용 근로자 사억 오천오백사십칠만 원, 기타 사억 천오백육십오만 원, 임시일용 근로자 일억 구천백육십팔만 원 순이었습니다. 일 년 전에 비해 가장 많이 감소한 종사직종은 상용 근로자로 구 점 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여유자금 운용 방법으로는 저축과 금융자산에 투자한다는 응답이 오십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부동산 구입 이십삼 점 구 퍼센트, 부채 상환 이십일 점 육 퍼센트의 뒤를 이었습니다. 일 년 전과 비교해 저축과 금융자산 투자는 이 점 오 퍼센트포인트 늘었지만 부동산 구입은 이 점 사 퍼센트포인트 감소했습니다. 특히 가구주들은 올해 들어 안전자산을 선호하는 경향이 뚜렷해졌습니다. 금융자산 투자 시 선호하는 방법은 예금이 팔십팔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주식 팔 점 칠 퍼센트, 개인연금 일 점 오 퍼센트 순이었습니다. 일 년 전과 비교해 예금 비중은 오 점 삼 퍼센트포인트 늘어난 반면 주식과 개인연금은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줄었습니다. 금융자산 투자 시 우선 고려사항도 안전성이 육십칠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. 특히 부동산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줄었습니다. 일 년 후 주택 가격의 변화에 대해서는 십 가구 중 사 가구가 변화가 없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. 일 년 후 하락할 것이라고 전망한 가구주는 십팔 점 육 퍼센트로 전년에 비해 구 점 육 퍼센트포인트 증가했고 상승할 것이라고 전망한 가구주는 십칠 퍼센트로 전년에 비해 십사 점 이 퍼센트포인트 감소했습니다. 소득이 증가하거나 여유자금이 생기더라도 부동산에 투자할 의사가 있는 가구주도 오십이 점 칠 퍼센트, 전년 대비 오 점 삼 퍼센트포인트 줄었습니다.
부동산 구입 목적도 내 집 마련 삼십오 점 칠 퍼센트이 가장 많았고 가치 상승 십구 점 사 퍼센트 등 투자 목적인 경우는 일 년 전과 비교해 이 점 삼 퍼센트포인트 감소했습니다. 이십삼 년은 대내외적인 악재로 미시경제 환경이 어려웠습니다. 이십사 년은 미국 금리 인상 기조 변화가 자산시장에 큰 변화를 줄 수 있을 것입니다. 특히 글로벌 경제와 밀접하게 연동된 우리나라는 금리 인하에 따른 경제 활성화로 인해 반도체를 포함한 주요 품목의 수출 활성화가 기대됩니다. 이로 인한 낙수 효과가 생길 수 있는 자산에 베팅한다면 좋은 성과를 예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물론 너무 변동성이 크고 위험한 자산의 비중은 조절하셔야 합니다. 이제까지 큰 위기는 예상하지 못한 시기에 발생했습니다. 아이엠에프 구제금융 및 리먼 브라더스가 언제 터지더라도 이상한 상황이 아닙니다. 자산에 투자하실 때 안전성을 특히 고려하시면 좋겠습니다. 한 줄 요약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가구별 평균 자산은 오억 이천칠백이십칠만 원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부동산 가격 하락과 보증금 증가로 전년 대비 부채가 증가했습니다. 이로 인해 가구의 순자산도 사억 삼천오백사십만 원으로 사 점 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연령별로는 오십 대가 가장 많았으며 육십 대부터는 감소했습니다. 여유자금 운용 방법은 저축과 금융자산 투자가 가장 많았으며 부동산에 대한 기대 수준이 많이 줄었습니다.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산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참조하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